저 잉, 저, 저도 잉잉이, 저도 잉잉이 찾았거든요?
버스 탔어요, 버스, 버스. 서핑.
그럼 타고 바로 갈까요?
저 앞에 있네.
사 번님 데려가요.
네. 저기 바로 건물에 총 먹어서 빨리 가야 돼요. 쏜다, 쏜다, 쏜다.
칩시다, 칩시다, 칩시다.
갑니다. 제조님 앞에 버스 타실 거죠?
네.
자, 어딜 가실 거예요?
그러면은, 로스 가시죠?
알겠습니다.
로스요? 많이 골라야 돼.
로스 이, 이쪽. 미, 이 밑에 쪽?
네, 분필 신청 좋아요.
아이야.
빨간 핑 개꿀지? 아, 망했어. 임팔라를 근데 가면 시간이 있으려나?
오.
임팔라는 파밍이 너무 안 좋지 않나요?
네, 안 좋아요.
네, 그리고 한 삼 인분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 잉잉이야, 힘을 내.
와, 여기 차 좋은 거 두 대나 있잖아? 시청자 참수 가자. <laughs> 옆 핑에 좋은 차.
확인.
네.
노란 핑 보셨으니까.
뒤에 분들이 타고 오세요.
저 앞에 버기 하나 보입니다.
확인, 확인.
아, 그러네. 그냥 앞에 가서.
저 좀 내려주세요.
네.
나는 여기 노란 핑. 근데 로스도 내렸을 것 같은데. 땅, 땅. 윈체스터다. 나는 타고 <laughs> 제주님 먼저 죽어버리라고?
지금 뭐 하는 아, 이거 못 올리는가?
뭐예요, 이거 막.
아, 잘못, 잘못, 잘못 썼어요. 나는 꿀 시멘트집 털어야지.
영, 영역 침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접니다.
쏘,
쏩니다라고 들었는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도, 도네를 쏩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언제 쏘실 예정이시죠?
아, 음,
<laughs>
아, 음.
장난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저기 엠 십육 있네. 시청자 협박이라뇨.
협박당했어요.
협박 아닙니다. 뭐야, 뭐야. 아, 아이디님 백 비트 감사합니다.
파란핑에 스크스 있어요, 스크스.
고맙습니다.
파란핑에.
고마워요.
읍지님 카고 쓸래요?
저요? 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쓰신다는 말씀.
이미 나에게는 갓, 갓 윈체스터가 있기 때문에 안 쓰겠습니다.
파란핑에, 파란핑에 카고팔. 버려놨어요, 파란핑에. 와서 먹으세요.
아, 저, 저 배율 없어요. 드세요, 드세요. 저는 윈체스터 쓸 겁니다. 네, 시청 중이에요. 아, 맞다. 어떻게 황금 올리브는 식어도 맛있지? 음.
저기 꿀 쉘터 털다가도 죽으면 안 되겠죠?
어디요?
쉘터요. 여기 파란,
털어, 털으셔도 될 것 같은데?
저기 보통 스쿼드를 안 가니까
네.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꿀 아니던걸요?
맞아요.
가보고, 가보고 별로라서 잘 안 가는 곳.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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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 인분도 잘 안 나오던데?
저는 저기 맨날 가는 곳인데 혼자 가면 잘 먹으면 진짜 많이 나와요.
황금 올리브. 그래요? 음, 맛있다. 맞아, 이니스님 인게임 켜져 있, 있어요.
여기 엠포 환자로 남아요.
저 사운드요?
음.
인게임 꺼놨는데?
녹색 핑, 녹색 핑 나.
음흠. 아, 진짜요? 누가, 그럼 누, 누군, 소리가 두 번 들린다고요? 에?
저 지금 음소거인데?
그니까. 나도 음소거 해놨는데? 맛있다. 내가 여기 올라갔던가? 아, 대탄이 왜 이렇게 많지? 대탄 필요하신 분.
저요, 저요. 사, 어, 사 번이요.
이 번이요.
삼 번이요.
다 필요합니다.
음, 여기서 하나 주워 가실래요? <laughs>
제가 저
여기. 와, 레드 존이다. 무섭다. 이 층 이쪽이야.
감사합니다.
레드 존 너무 무서워. 닭다리에요, 닭다리. 맛있어. 에이, 설마 죽겠어. 차 어떻게 뻔했더라. 내 차가 어딨더라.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아마 돌아가셔야 될 거예요.
그렇군요. Hi. 어, 쏜 거 누구지? 우리죠? 뭐야. 여기 핑 일 층에 이뚝. 스트림 하나 안 죽는데요. 나 엄청 많이 죽었는데.
여기 엠포 있어요. 오 탄도 많아.
오, 초록ping이요?
네네.
가야지.
도트 남는 분 있어요, 도트.
어,
저도 지금 구해가지고 도트를. 따단. 저 에스알 대탄 에스알 보정기 있거든요?
남는 거예요?
나 레드 존에 엄청 많이 부-, 죽었어.
저도 합류할게요.
레드 존에 엄청 많이 죽었어요, 전. 너무 슬프잖아.
여기 도트 남아요. 녹색 핑 이 층에 홀로그램 하나 남아요.
엠포 먹어도 되나요?
네네.
어, 뭐야.
아, 엠포 있는데 그것 좀 뿌려주세요. 스나 대탄하고 보정기.
어떤
몇 층이라 그러셨죠?
일 층에 엠포 있고 이 층에 홀로그램이랑 레드 도트 삼 층에.
아이고, 뭐야.
오토바이 저예요.
네. 저는 이백칠십 발인데, 오 탄. 대탄도 뿌릴게요, 여기 핑에.
전 구십.
일단 총알 제가 챙겼어요.
네.
네.
좋아, 좋아. 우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동해야 되네.
이스카 안 쓰는 거예요.
네, 안 써요. 손잡이 남으시는 분?
저도 먹어야 돼서.
있는 것 같아요.
흑, 흑, 흑.
도트 어디 났는데 했죠?
초록핑 삼 층이라 그러지 않으셨나?
네, 레드 도트랑 홀로그램이랑 하나씩.
아, 배율이 없다. 배율 아무도 없죠.
네, 아무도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네, 저도 배율이 없어요.
빨리 해야 돼. 목배율을 시전해야 되겠다.
그럼 목배율 있으면 되죠.
네, 사백까지는 가능하잖아요.
헐, 앵손. 그럼 앵손 하나 남아요.
남아요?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아, 멀.
사 번?
제가 받으러 갈게요.
어디 뿌리는?
선착순. 여기 다 털면은 나올 것 같은데.
사 번.
여기 빨리 털어보죠, 우리. 여기, 여기다 앵손.
감사합니다.
아, 수선 있다.
둘.
수선.
여기, 여기도 수손 있다. 수손 가져갈까요? 수손. 수손 드릴까요?
돈 없어도 될 듯.
수선 더 주세요.
일단 제가 챙길게요. 저라고 하지 말고 숫자라고 해주실래요?
아이, 아이, 먹을라 했는데 먹어가면 어떡해.
아, <laughs> 잠깐만요. 이니님이에요? 목소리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어. 소풍님 안녕. 나나나나나. 오, 여기 스카 남아요.
핑 찍어주세요. 바로 먹으러 갈게요.
핑.
핑.
핑, 핑, 핑. 아, 근데 지-, 나 지금 탄이 너무 많은데?
삼 번 좀 주세요.
탄도 좀 주세요. 네, 저 백발박.
여기, 여기에 삼십 발, 그리고 또 삼십 발, 또 삼십 발.
스카 어디 있죠?
스카 노란 핑이요.
여기.
<laughs> 칠 탄 필요하신 분 있나? 칠 탄 필요하세요?
칠 탄은 많아요. 칠 탄은 많아요.
오 탄은요?
오 탄 백 발?
백발? 오케이. 네, 윈체 탄티도 낄 수 있어요.
스커스 가져가실?
아, 저 윈체 낄 거거든요? 내 윈체를 향한 사랑을 말리지 말라고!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아하. 지금 채팅창 왜 갑, 그러냐면은 우리 읍, 업, 읍파 타고 계세요.
말씀하시죠.
오늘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아, 초트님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요. 제가 한, 하루 이틀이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뭐 하루 이틀, one day, one day two day야? 어?
이렇게 뛰어가나요? 차 어디 있어요, 차?
차요? 저도 지금 차 찾으러 가는 중.
차 아마 녹색, 파란 핑 근처였던 것 같아요.
에, 녹, 에, 파란 핑 쪽에 두 대 있어요.
달려라.
계속 윈체 들면 팀 킬 당할지도 모른다고? 내 윈체를 향한 사랑을 말리지 마!
만우절 이전니.
만우절이 뭔데?
녹색 핑에 오토바이 있고 차 한 대 있고
네, 그 오토바이 제 거예요. 제가 타고 온 거.
잠깐만요.
차 한 대는 사라졌어요.
좋았어. 슉. 아, 듀얼 모니터 헷갈려.
혹시 기름 필요한 사람, 기름.
여긴 길 없어요.
여기도요?
차 좀, 차 좀 같이 탑시다. 내가 운전 좀 잘한다 하시는 분. 어, 운전석을 주다니?
<laughs>
오케이. 저번에 이렇게 해서 치킨을 줬었거든요.
고마워요.
한번 가시죠.
핑 찍어주세요, 핑.
어디가, 어디 가냐면은,
오늘 정말
잠깐만.
제가 먼저 정찰할게요.
못생기셨어요. 후.
아, 일단, 일단 들어갑시다. 일단 여기 노란핑 한번 가봅시다. 저 혹시 저거 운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초트야, 오 개월 구독. <laughs> 짬킹 봐. 미쳤다. 야, 초트야, 고맙다. 오 개월 동안 고맙다. 짬킹이래.
제가 먼저 다녀 정찰할게요.
만우절은 one day라고요, 뉴스타님? 응, 만우절. 오늘따라 안 예쁘신데. 철이님, 만우절 장난 잘 알아들었어요. 바보냥님, 하이냥. 오아시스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저 원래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일단
몰랐어요? 어디로 갈까요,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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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뛰었어요.
이것도 저것도 좋을 대로 받아버리네.
아야! 저기요! 운전 똑바로 못하십니까? 저트야, 천원 고마워.
어디 가실?
이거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
테라니. 가시죠. 아무데, 아무데나 가시죠. 뭐, 이런데 가, 여기, 뭐, 아무데나 갑시다, 아무데나.
아무데나 가도 읍지 선생님께서 다 잡아주실 거라는
근데 우리 배율 없지 않아요? 여자도 돼?
왜 없어요? 목배율이 있는데.
아, 뭐야?
아, 저기요!
일부러 그런 거죠?
저기요! 재준직님!
일단 안 쏘네.
이게 아까 조아님이 복수해달라 해서
사주로 데려가라고? <laughs> 아니, 아무데나 가자니까.
여기 차 제 차 같아요.
응? 단스 게임? 단스 게임? 이게 뭐람? 백비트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부스스다! 어, 배율, 배율! 배율, 배율, 배율.
사백? 사백? 부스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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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그, 저 뭐야. 카구신 분.
네, 삼 번 카고요.
이리 와.
읍진이 카고 쓰실래요? 저 카고 잘 못 쏘는데.
아니, 아니요.
약간, 약간 우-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게 이대일 같은데?
삼 번님, 어, 어이씨. 개소름 돋네. 삼,
걸렸다.
어디요?
삼 번님, 빨리 배율 받아가요.
걸렸죠? 걸렸죠? 걸렸죠?
응, 방풀, 방풀했지?
저 이백 있거든요.
걸,
아, 그럼 내놔요!
<laughs> 제가 안
아, 수고.
방송이
<laughs>
먹었어요.
더 느려요.
퇴!
방송이 더 느려요.
제가 안 먹었어요.
제가 전
잘 쓸게요.
이 팀이 따냥.
계속 말하겠는데 별로 안 심하죠, 잡음. 물론 말하기 불편해갖고. <laughs> 나도 한번, 오, 놀래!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심심해가지고 일로 좀 오라고.
와,
오늘도 배우고 갑니다.
와, 총 맞을 뻔했네, 진짜.
거북목 만들기?
깜짝 놀랐네. 아, 읍지님 역시 인성 나오시는구만.
아이고야. 아니, 인성이라뇨, 님들아.
저 위에서 정찰 좀 갔다 올게요.
님들아! 진짜 인성을 보고 싶어요? 삼뚝배기 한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없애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지금 내 앞에서.
배달 좀 다녀올까?
<laughs>
아, 여기 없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여기 솔직히 그닥 썩 좋지 않는 것 같아, 자리.
자리는 차라리 이쪽이나 파란빛 쪽이 나을지도 몰라요, 지금.
맞아요, 파란핑.
너무, 너무 넓어요, 수비하기에.
다음 자기장 보고,
그리고 사, 여기, 그냥 여기서 쏘면은 그냥 드립다 맞을 것 같아.
다음 자기장 보고 떠나시죠.
좋아요, 좋아요. 인성으로 뉴스 각이라고? 아, 왜? 자, 이제 슬슬 타십시다.
네,
가요, 가요.
차 다 있는 것 같은데.
출발, 출발, 출발!
차, 차, 차 세대 오토바이 하나 이래 가면 되겠네요.
출발. 뭐야, 삼 번님 차 있어요?
전 오토바이 있잖아요.
아, 진짜요?
전 오토바이 전문입니다.
아, 없는 줄 알고 출발한 건데, 까비. <laughs>
에이, 역시, 인성 봐, 역시.
어, 원이, 원이 저희
어, 여기 있는 게 나은데요?
여기 다시, 다시 빨리, 빠꾸, 빠꾸.
있어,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빠꾸, 빠꾸, 빠꾸. 지키죠, 그냥.
네, 그냥 지키는 게
오.
어, 이거 쏘네, 저 멀리서. 이거 치킨 자리인데, 이거 완전히 이거? 이거 차만 잘 살리면은 차벽 세가지고 언덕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언덕 걸려도.
안에 집어넣어요. 사번님 안에다.
안에다가요? 네.
제가
예, 예.
아, 이거 어디다가 넣어놓지?
안에다 넣을게요. 거기 넣으세요.
네.
차만 잘 숨기면은 차벽으로 언덕 뚫어지겠어요.
그냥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오케이, 확인. 자기가 혹시 드링크가 너무 넘쳐난다? 없습니까?
맞습니다.
없습니다. 아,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꺼드리겠습니다.
저는 오일일 있습니다.
저는 일, 이, 삼, 일, 이, 영, 삼이요.
일, 이, 영, 일, 이,
일이영삼이요?
예.
영.
구상 없으신 분 누구예요? 몇 번이세요? 구상 없으신 분 몇 번?
지금 저에게 이거 주고 가신 사 번님 물약 상태 어떠심?
저 육이이요.
오른쪽.
육이이?
네.
오케이요. 오케이, 오케이.
삼백 쪽? 좀 먼데 사운드.
상 가져가세요, 은지님.
저는 오, 오, 다섯 개 있어요.
지금 삼백 쪽에 연락 싸우네요. 언덕 위에서.
네.
주말 언덕 잡으러 연락 싸우네, 지금.
나는 여기.
삼 번님 구상 드릴게요.
저, 저, 일, 키트에 구상 둘인데? 키트 하나에.
네, 저 구상 여섯 개라서.
아, 예, 감사합니다. 다들 삼뚝 차고 있네. 나만 이뚝이네.
어, 혹시 삼석 없는, 어,
일 등 하면 혜택 있나요? 어떤 혜택?
어,
치킨이요? 아니요, 딱히.
어,
어, 읍지님,
그냥 기분이 좋을 뿐.
없는데.
어,
그 삼뚝이 좀 탐나는데. <laughs>
어, 그,
음, 어쩌라는 말이죠?
어,
네, 그
어디야?
그,
삼뚝이 탐나는데. 금방 여기 차에 박혔는데, 내 차에. 내 있던 차 아니까. 앞에 폐차, 총알.
삼백, 삼백 쪽에 쏜 거 아니?
네, 맞아. 삼백이십 좋은 게 같아요. 좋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선배?
폐차에 탕화 박, 예, 폐차에 탕화 박혀, 폐차에. 우리 앞에 폐차.
하긴. 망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너무하네.
저 바위가 심상치 않은데, 저.
그죠?
예, 저 바위가 영수상인데, 우리.
있다. 저기 십오,
아, 아, 네네. 여기, 여기 쪽 능선하고.
어느 때까지.
어, 또
고마워요.
저희 십오, 이십 바위.
걸렸다. 또 걸렸, 또 걸렸다, 우리.
우리 일로 빨리 갈까요? 노란핑?
차 좀 빼죠, 우리. 예.
네.
노란핑으로 이동합시다.
이동합시다.
여기 세 마리 있었어요. 아까 주황빛.
네.
네, 빨리 자리 잡고 차, 차를 세워보죠.
네, 폰으로 안 봐요.
네.
듀얼 모니터다. 듀얼 모니터예요. 게이드.
먼저 정찰 가겠습니다. 오이, 쏜다, 산위에서. 쏘지마. 잠깐, 안에 차, 앞에 차 한 대 있는데.
조져! 밀어! 밀어버려!
이런,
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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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차.
잠깐.
뭔가 애,
아, 이거 좀 있어가지고.
애매한데.
애매한데. 차백을 한번 잘 세워봐요.
능선 찍어서
애매한데요?
능선 위에 차백 세워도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에이.
여기 그나마 나온 것 같아요.
예. 정찰 좀 해볼게요. 어디 없나? 있나 없나? 쏜다, 오른쪽.
어, 네.
이백오십?
예.
네.
저희 뒤에도 있어요. 이백오십 방. 둘. 바위 뒤.
어, 발 앞에 바위, 발 앞에 바위, 발 앞에 바위.
여기요?
삼백십. 네, 삼백십 발 앞에 바위.
어, 잠깐만. 나 자리 너무 안 좋아.
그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우리 밑에도 있어요, 밑에.
어, 기절. 바로 위에서 위에, 위에, 어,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각.
이백오십오 방향.
네, 발견.
확인, 확인.
발견, 발견. 발견, 발견.
일단 저 차백 쪽으로 빠질게, 저는.
카고팔 소.
미니, 미니, 소음기 미니. 세 명. 우리 진짜 위험해요. 우리 노란핑 쪽에 애들 진짜 많거든요?
저희 각, 나 각 많아요, 저희.
진짜 위험, 위험하거든요?
어, 엄청 많아, 지금.
어.
그래서 오면서 많이 싸울 것 같은데, 나 여기.
아, 각 너무 많은데, 이거? 거기 가지 마. 사번님 거기 가지 마. 거기 가요.
네.
차가 막 박히네, 지금. 읍진 앞에 잡고. 하나 더.
아이고.
제가 살, 살려드릴게요.
뒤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읍진이 빼고, 빼고 갈게요, 읍진이 빼고.
어, 이제 뒤에 못 닦아.
읍진이 삼십, 삼십오 방향 하나 더. 삼십오 방향. 읍진이 삼십오 방향 언덕에 하나 더 있어요, 능선에.
저기 멀리 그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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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육, 백육십오, 백육십오.
저희 위에서 쏴요.
확인.
삼백.
네.
삼백 있어요.
빨리 여기 닦아야 돼요. 빨리 닦아야 돼요.
예, 빼고 갈게요, 읍진이.
저 S 방향에도 있어요, 저희.
더 있어요, 거기, 저.
예, 마무리. 일로 와요.
마무리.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저 S 방향, 네, S 방향 있어요. 저 차 타고 갈게요.
에, 확인.
와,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팔백 구했다, 여기. 팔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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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 바닥에 팔백. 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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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고에 달아요.
맞아.
카고에 달아요.
알았어요.
확인.
어딨지? 뚝배기 남는 거 없나?
여기 에스알 소음기 있어요, 에스알 소음기.
에스알 송기 지금 의미 없어요, 지금. 그 먹다 잘못 죽어.
사번님 차 굴러가요.
네.
왼쪽.
오른쪽 사운드.
백구십 방.
백구십 방. 아, 이거 뒤가, 뒤가 너무 횡한데, 이거?
우리 근데 넷 다 살았잖아요.
예.
네.
그럼 쟤네도 아까 근데 숫자 되게 많지 않았었나요?
예, 진짜 많았어요.
아니, 아니요. 둘둘, 둘둘 나눠졌어요.
네, 둘둘일 거예요.
저희 뒤에 있던 애들하고 멀리 있는 애들하고. 백구십 방이하고 저희 위에.
엄청 많을 건데, 지금 스쿼드. 예, 스쿼드 우리
지금 네 명, 우리 빼고 네 명 남았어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마 둘, 아, 바로 폭 떨어지네, 여기. 떨어지네, 왼쪽, 왼쪽.
네.
S방향, S방향 둘. 차 뒤로, 차 뒤로 둘이에요. 하나, 하나, 하나. 둘. 시간에 지금.
확인, 확인.
예, 이번이 바로 올라가면 바로 있어, 앞에 여기.
하나 더. 셋이에요, 셋.
예, 셋, 확인.
이렇게 깨나.
폭.
차, 차,
하나 더, 하나 더.
안 보여.
다 잡네. 아, 내만 또 죽었어, 씨.
거기 컷.
<laughs> 내만 또 죽었어.
라스트 일, 라스트 일, 라스트 일.
네, 한 명, 라스트 한 명.
라스트.
우리 뒤에 있던 애 하나가 더, 저희 뒤에 있던 애.
예.
아, 저 있네.
아,
쏜다, 쏜다.
쏜다, 쏜다.
한 대. 카고 한 대.
예. 끝났다.
끝난 것 같아요.
아, 저 능선인가? 뭐야, 왜 두 명 누웠어? 능선이네요, 저쪽. 아닌데, 능선 아닌데?
그 들판 쪽에 엎드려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죠, 그죠?
네.
들, 들빨.
차 터지는 거
아, 움직이네, 움직이네,
어, 어, 엎드려, 보여,
조심!
움직이네, 움직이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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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저쪽.
아, 에, 잠깐만, 잠깐만.
그 차 터져, 차 터져, 차 터져.
살려줘요.
저기, 예, 왼쪽, 왼쪽, 왼쪽.
끝, 끝, 끝.
나이스.
오케이, 치킨.
치킨 나이스!
나이스.